네, 안녕하세요. 현브르였습니다. 자, 오늘은 현브르가 아닙니다. 자, 오늘은요, 현브르 히스토리로, 지금은 현브르 역사는 현브르 히스토리 채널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말은즉슨 오늘은 역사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여긴 유럽인데요. 바로 1차 세계대전, 인류 최초의 세계대전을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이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혹시 제가 다는 다 설명 못하더라도 혹시 여러분들이 이해 못할 만한 거 있으면은 제가 콕콕 짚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1800년도 말에 프로이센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그 나라가 프랑스의 오스트리아 제국이라고 불리는 이 두 나라를 전쟁에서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센은 엄청 초강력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프로이센의 왕, 빌헬름 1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그 프로이센의 한 사람 비스마르코를 독일 제국 왕으로 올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스마르코는 이제 프랑스가 이제 그 프로이센을 쳤으니까 프랑스는 언제든지 독일에 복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셋이 이제 같이 전쟁 나면 같이 우리 보호하자는 회담을 가졌습니다. 자, 이게 바로 조약이라는 거예요. 협상, 동맹, 즉 연합, 막 이런 식. 이렇게 3제 동맹이라는 걸 외칩니다. 그러니까 절대 절대 우리 나라가 침공하면 우리 셋이 다 돕자. 이렇게도 우리 셋이 다 돕자. 우리 이 네 개 국이 진짜 거의 엄청 친한 사이예요. 근데 이 오스트리아 제국이라는 나라와 러시아라는 나라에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발칸반도라는 이 땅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불가리아라는 나라, 세르비아라는 나라, 보스니아라는 나라, 라라는 이런 나라가 있었어요. 등등 등등이 있었는데 우리가 주목할 거는 세르비아라는 나라랑 보스니아라는 나라입니다. 자, 독일 그래서 독일 제국이라는 나라의 비스마르크가 그래, 이제 우린 평화를 유지하자 하다가 빌헬름 2세라는 사람이 비스마르크 늙었어, 저리 치워 하면서 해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즉 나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빌헬름 2세라는 사람이 엄청 욕심 있게 통치를 하는 유럽의 평화가 깨지는 순간이 왔습니다. 자, 그래갖고 독일은 그래, 러시아 한판 붙자 하고 오스트리아 동맹 필요 없어, 한판 붙자, 한판 붙자, 다 한판 붙자는 거예요. 이 빌헬름 2세의 계획은 모든 전 세계를 통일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이 과했던 거죠. 근데 이 독일 제국의 근데 그 사람의 명령으로 독일은 프랑스를 침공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된 계기는요, 이 오스트리아라는 나라에서 그 이제 황태자 부부, 네, 아무튼 엄청 높은 사람이에요. 엄청 높은 사람이 보스니아의 수도, 우리나라의 수도 서울이죠? 여기에 수도 따로 있어요. 사라예보라는 데인데요. 여기서 이제 그 엄청 높은 사람이 초대받고 갔어요. 근데 이 세르비아인이 두 번의 총성과 함께 그 부부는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세르비아는 보스니아 통합하고 싶었는데 그 부부가 계속 방해를 하니까 조직 검은 손이라는 단체가 있었는데 바로 그냥 쏴버린 거예요. 오스트리아는 어떻게 화가 안 날 수가 없죠. 엄청 높은 사람을 죽였는데 당연히 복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러시아에 여기 슬라브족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같은 족끼리 러시아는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협상 체제여갖고 공격이 불가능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래, 러시아 공격하면 뭐 어때 하고 세르비아에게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러시아도 오스트리아에게 총동원령, 모두 모두 오스트리아를 공격해, 멸망할 때까지. 네, 죄송합니다. 네, 이런 지시령을 내리고요. 독일도 이렇게 같이 동맹이었으니까 러시아 너 우리 팀 공격했어? 너 전쟁에서 지면 어떻게 할 거야? 한 번 덤벼, 한 번 덤벼 하고 프랑스랑 러시아가 이렇게 동맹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프랑스도 나올 거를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독일도 프랑스에게 전쟁을 선포합니다. 야, 덤벼 해갖고 엄청 전쟁은 꼬였어요. 전쟁은 이렇게 꼬인 전쟁에서 이 독일은 프랑스를 침공하기 위해 벨기에라는 곳에 갑니다. 이 벨기에라는 곳에 위에 있는 영국을 지키고 있었는데요. 침공을 해버리니까 영국도 독일 제국이라는 나라에게 전쟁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여긴 서부전선, 여긴 동부전선이라 부르면 되겠습니다. 자, 서부전선에서는 파리를 7주 만에 점령하고 동부전선에 러시아를 격파하자는 계획이었는데 이거 마른강이라는 데가 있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침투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침투를 하고 7주 만에 점령하는 거였는데 러시아가 벌써 도착하는 소식을 들어서 아 그래 파리 점령 나중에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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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수해 해갖고 이제 러시아는 그래서 이제 독일이랑 러시아만 이렇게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는 독일 편이 아니라 러시아 편에 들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긴 이제 거의 1차 세계대전이 좀 짧아요. 그래갖고 여기는 이제 다 끝났고 이제 마지막 중요한 독일 제국의 욕심을 이제 묻힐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독일 제국은 영국에 앞서서 이렇게 방어선을 구축하고 이제 모든 선박들을 이제 공격하자는 무제한 잠수함이라는 작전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미국까지 피해를 입고 독일의 치어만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래 너 멕시코, 그걸 멕시코에 한 통의 문자를 보냈는데 멕시코 그래 너 우리 유럽 전쟁 끝나면은 빨리 미국 침공하자 이런 미국에게 안 좋은 말을 담은 그 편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랑스 아니 이제 그 미국도 참전을 하게 됩니다. 자, 러시아에서는 엄청 그냥 난리가 났어요. 그냥 사람들 다 죽이고 막 나라가 막 이게 나라야 이게 뭐 이게 나라야 그냥 뭐 빈나라야 이럴 정도로 진짜 엄청 혼란했어요. 그래갖고 그래 이걸 이 전쟁에서 보이면은 우리 너무 창피하다. 그래 독일 우리 조금만 영토 가져. 우리는 빠진다. 이 협상을 맺고 바로 빠져요. 그래서 러시아는 소련이 됐어요. 소베이트 제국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소련이라는 나라가 되고 이제 독일은 완전 좋아. 와, 동부전선, 야, 우리 인명피해도 줄었고 땅도 얻은 데다가 서부전선으로 다 갈 수 있어. 그래서 이제 서부전선에 갔어요. 서부전선에 가는데 근데 아까 말했죠. 미군이 왔다는 건 이탈리아, 영국, 미군이 한 번에 가서 독일의 수도 베를린이라는 데까지 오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다가 우리 멸망하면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난 무조건 엄청 큰 벌 받을 거야 해서 이렇게 1차 세계대전은 끝납니다. 그리고 독일은 복수함에 따라서 아돌프 히틀러라는 사람을 탄생시킵니다. 자, 오늘은 1차 세계대전이라는 걸 해봤는데요. 일단은 여러분이 제일 궁금한 게, 이 불가리아랑 오스만 제국은 왜 적어놨나? 동맹국으로 참전했어요. 그러니까 독일 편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불가리아랑 오스만 제국도 이제 독일 팀이 된 거예요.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 최악이었던 1차 세계대전. 이 1차 세계대전 인류가 겪어보지 못한 전쟁입니다. 18세기까지만 해도 한 3, 4주면은 이제 전쟁이 끝나기도 했고, 이제 강팀이 많이 이겼기 때문에 그냥 소풍간으로 했어요. 하지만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참호전이라 불리는 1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끝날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 편은 2차 세계대전, 엄청난 독일의 엄청난 야망의 끝에 독일도 복수가 되는 엄청난 세계대전이 다음 편에 예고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